어, 오늘 한 부모님한테, 예? 어, 그분은 직설적으로, 그러니까 키 크게 하기 위해서 의료적인 것은 선생님의 도움을 받겠지만은 집에서 아이한테 해줄 게 뭡니까? 직접적으로 물으시더라고요. 제 대답은 고민을 좀 했지만, 첫 번째, 성장기 아이들한테는 중요한 것이 비타민 D입니다. 아이들이 밖에서 옷을 버리면서 한창 뛰놀 수 있는 것이 아니라면 비타민 D를 점검하고 보충해줘야 됩니다. 두 번째, 마그네슘과 아연입니다. 아이들이 어, 먼 나라에서 오거나 어떤 그 오랫동안 냉장고에 있었던 음식이 아니라 바로 그때그때 프레시한 신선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면 아연과 마그네슘의 섭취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유산균. 네 번째, 충분한 수분, 물을 섭취할 것을 권해드립니다. 이렇게 한 최소한도 네 가지 정도만이라도 아이한테 변화를 유도해보는 게 어떨까. 거기다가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있습니다. 흔히 우리가 이제 그 밀가루 음식이라고 하죠. 빵, 과자, 라면, 햄버거, 피자. 또 거기에 인스턴트 패스트푸드라고 또, 또 단 음료, 이러한 것들을 가능하다면 조금은 피하고 제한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